처음으로 야구 경기장에 왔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같이 가자, 그럼. 그래서 티켓 있으니까
여기가 야외석입니다. 야외석. 이렇게. 오. 부산 갈매기, 부산 갈. 아, 부산 응원 없네. 부산. 이 야외 경기장도 생각보다 엄청 가까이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잔디로 돼 있네요. 자유석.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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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구 좋아. 롯데 좋아. 기아 좋아. 안녕. 안녕. 형님, 안녕하세요. 자, 저희 4명 모였습니다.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야, 봉지 없나? 아, 아들, 누구 팬이라고?
소크라테스.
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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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선타! 강동희 안타! 강동희 안타! 이대호 나왔습니다. 이대호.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안타, 안타, 안타! 아! 오!
자, 우리 참가자에게 진로 멀티컵 홀더 시즌 직접 전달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아빠 좋아하겠네.
오, 아빠 좋아하겠네. 치어리더가 주는 거야?
어.
아빠 좋아하겠네.
아, 기념품이네, 기념품.
아빠 좋아하겠네.
<laughs> 자, 이제 5회 초 롯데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파이팅!
롯데가
저 사람 내 이름 똑같아. 어, 지금 롯데가 5대 0으로 지고 있습니다. 와, 미치겠다. 이제 백수로 살자, 이제 백수.
공을 놓쳐가지고 뛰어서 홈런했어.
아, 오늘 롯데가 질 것 같네요. 롯데? 기아. 아. 나이스! 풀카운트! 풀카운트, 풀카운트. 풀카운트. 자, 여기서 하나 잡아줘야지.
스카이박스에 계신 분들도 함께합시다.
자,
손만 흔들지 말고
삼진, 삼진. 삼진. 낮게, 낮게 합시다, 낮게. 낮게, 낮게. 파울. 페어됐으면 큰일 났다. 나이스. 빠졌나? 아. 아우! 아우! 오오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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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아빠,
왜?
그렇게 실망할 거면 그냥 기아팀 해.
아, 아. 아. 아, 진짜 짜증나네. 오.
역시 이대호! 아, 슬픕니다. 롯데가 졌습니다. 우리 집사람은 이겼습니다. 기아, 기분 어때요? <laughs> 롯데 상대하기 싫다는데 내일은 기필코 롯데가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롯데 화이팅! 응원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촬영해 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유한씨, 구독, 좋아요 꾹꾹 해봐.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